안녕하세요, 한주복입니다. 자, 요즘 제가 운동 영상이 좀 뜸해서 이렇게 운동 영상 왜 이렇게 안 올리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제가 센터 일이 뭐 바쁜 것도 바쁜 거지만 거의 요즘 운동을 이제 파트너레슨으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기에는 이제 운동이 착착착 편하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운동하는 거를 카메라를 설치하고 촬영하는데 많은 시간이 되게 소요되거든요. 그래서. 어, 저랑 파트너 레슨 하시는 분들도 이제 고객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이제 시간을 잡아먹으면은 되게 신뢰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어, 1대1 파트너 레슨을 할때 거의 쉬는 시간이 없이 다이렉트로 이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 운동하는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거의 한두 번씩 파트너 레슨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회원님들한테도 죄송한 게 파트너 레슨을 대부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막 하루에 운동을 다섯 번, 여섯 번, 막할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 그것도 다못 해드리고 있어서, 난 그것 되게 죄송한 마음입니다. 어, 운동하는 모습을, 그래서 요새 자주 보여드리진 못하고 있지만, 시간이 되는 대로 종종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스터 코리아 전국체전 10월달에 있는 대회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맨날 먹고 놀러다니는 것만 보이시겠지만, 그래도 평일에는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벤치프레스 하는 모습만 잠깐 찍어봤는데, 그리고 포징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시간 되는 대로 운동 영상도 종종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Reveal to me who they are, huh. reveal to me why they spit, and lose it a little bit. Pull it together, do you know what you're fighting for? Huh. Hey. Maybe